뽄제이할매는 오늘 수정과를 할 거예요. 설 명절이 다가오면 뽄제이할매는 곶감 호두마리를 먼저 해놓고 수정과를 해요. 곶감 호두마리와 수정과는 우리나라 전통 다과로서 아주 훌륭해요. 수정과를 할 때 보통 흑설탕을 넣는데 뽄제이할매는 흑설탕을 넣지 않고 맑고 깨끗한 수정과를 해요. 뽄제이할매표 수정과 한번 따라 해보세요. 수정과 재료인데요. 계피와 생강과 꿀을 준비했어요. 계피는 썰어 놓은 걸 샀고요. 찬물에 2번 정도 문질러 씻어 소쿠리에 받쳐 준비했어요. 생강은 껍질을 까서 점에서 준비했고요. 꿀은 보통은 흑설탕을 쓰지만 뽄제이할매는 색이 진한 꿀을 써요. 계피 150g에 생강 100g 기준으로는 꿀은 한 컵 정도를 준비해 주세요. 계피와 생강을 넣고 각각 따로 끓여 줄 건데요. 생강과 계피에 각각 2리터의 물을 넣고 끓이다 끓어오르면 불을 약간 줄이고 40분간 더 끓여주세요. 계피와 생강은 다 끓인 다음에는 이렇게 고운 배보자기나 찜스테를 깔고 걸러주세요. 계피와 생강물을 섞어서 냄비에 붓고 준비된 꿀을 넣고 끓여줄 건데요. 한 10분 정도만 끓여주는 게 좋고, 꿀은 처음부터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맛을 보고 기호에 따라 당도를 맞추시면 돼요. 수정과를 끓이는 과정은 끝이 났는데요. 이대로 차가운 곳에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고운 배보자기로 다시 한번 걸러서 냉장고에 두고 먹을 거예요. 흑설탕을 넣지 않아 색은 연하지만 깨끗하고 계피향이 가득한 수정과예요. 그릇에 담아낼 때는 곶감 호두마리와 대추고명과 잣을 띄우면 아주 훌륭하답니다. 깨끗하고 맛있는 수정과 드시고 행복하세요.